0.35 이더리움이 150억 원이 되었습니다. 반면 누군가는 336만 달러를 날렸죠. 지금 시장에서 페페코인 덕분에 한 사람은 인생을 바꾸고 있고 또 한 사람은 모든 걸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건 실시간으로 인증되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염없이 떨어지는 페페코인에게 반전은 있을지 영상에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제 매수 목록부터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 전용방 통해서 매수 추천드렸던 게임빌드, 제가 진입한 시점 3월 31일 동일한 날에 저희 정보방 계신 분들께 이렇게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보여드린 카톡에도 말하였듯이 5원 돌파하는 거 보고 5.1원에 진입하여 7원에 전액 매도하였습니다. 수익금은 5천만원 정도 발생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욕심 부리지 않고 추천 매도가에 매도하셨으면 못해도 35% 이상 수익률 가져가셨을 거예요. 물론 이날 게임빌드는 7.2원 이상으로 올라갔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발바닥에 잡아서 머리 꼭대기에 매도하는 그런 매매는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아쉽죠. 사람이니까. 더 볼걸, 더 홀딩할걸, 이런 생각 저도 당연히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죠? 바로 리스크 관리. 익절보다 중요한 게 안 잃는 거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덜 가져가더라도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 수 있는 그런 매매 하나는 제가 자신 있는 분야예요. 제 영상 보시고 저 믿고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저 또한 열심히 분석해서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정보 드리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은 바로 시간이 생명입니다. 급등 시그널이 보여서 영상 만드는 동안에도 상승이 하락으로 또 전환될 수 있고, 보는 시점에 따라 누구는 20%, 누구는 5% 상승을 먹고 어떤 시점에는 그 코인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만큼 시점, 시간이 중요한 거고, 전용방 통해서 빠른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전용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 저의 투자 내역과 정보방 통해서 나간 종목들 복귀까지 함께 넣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직접 매매하는 내역을 매일 정보방 통해서 공유하고 있죠. 우리 정보방 입장 비용은 일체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하지만 구독은 꼭 해주셔야 입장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이렇게 링크로 입장 방법 문의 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4월 기념 구독자 이벤트 하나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리플 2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이 금액을 만들게 해준 저의 필살기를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23년 4월 한 트레이더는 320만원을 사용해 무려 1500조 개의 페페를 매수했습니다. 1년 후 그는 이 페페를 분할 매도하기 시작하였고 계속해서 이더리움으로 스왑했습니다. 최대 80억 개의 페페를 20이더리움까지 스왑했죠. 단기간에 1030만 달러, 한화로 약 151억 원의 수익을 확보하였습니다. 이건 소설이 아닙니다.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아캄을 통해 지금도 확인이 가능하죠. 이 투자자는 현재도 493조 개의 페페를 보유 중이며 이는 약 53억 원의 가치 환산이 가능합니다. 아직도 매도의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죠. 앞에서 말한 트레이더가 천국에 있었다면 반면 지옥에 있는 사람도 있죠. 또 다른 고래라 불릴 정도로 큰 트레이더 3780억 페페를 10배 레버리지에 올인했으나 진입가는 0.0000814달러, 현재 페페는 0.0000703달러로 하락했습니다. 손실만 336만 달러, 청산가는 0.0000700달러입니다. 그는 청산을 막기 위해 308만 달러 USDC를 추가로 입금했으나 여전히 청산에 불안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고래가 청산되는 순간 페페는 폭락의 도미노를 맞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on-chain 분석 룩온체인에 따르면 초기 페페 투자자로 추정되는 한 고래가 최근 1,500억 개를 추가로 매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고래는 지금까지 총 1조 2천억 개 이상을 매도했는데요. 수익금 1,030만 달러를 확보하고 70% 이상의 물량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매도 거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초기 세력의 퇴장 신호일 수 있을 만큼 홀딩하시는 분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페페의 기반들이었던 기둥이 무너져가는 거죠. 0.01078원, 5일선과 21선 모두 저항으로 작용 중이고 볼린저 밴드 중단도 돌파를 실패하였습니다. RSI는 46으로 매수세는 여전히 약세를 띠고 있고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 반등 여지가 존재할 수는 있으나 이 하락을 끝낼 만한 기술적 구간이나 외부적 호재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반등보다는 하락의 무게가 실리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지금 이 순간에도 4,930억 개의 페페를 보유한 고래의 다음 매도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저 물량이 시장으로 나온다면 페페는 정말 크게 폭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페페에게 핵폭탄이 떨어질지 아니면 이 상황을 타파할 묘수가 떨어질지 반등과 폭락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상황을 잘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필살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는 2017년 12월부터 코인 투자를 해왔고 수많은 일을 겪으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벌 만큼 벌었고 이제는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해 저희 구독자님들과 정보를 나누고 소통하며 저희 채널을 키워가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에게 구독자 수를 늘려주는 만큼 저도 보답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정보방 등을 통해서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고요. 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포트폴리오는 장기 수익 매매들과 급등 단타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급등 단타 종목은 늘 공유드리는 것처럼 보셨고 이렇게 수익 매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저도 처음에 리플 시작 금액 2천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몇 년에 걸쳐 가면서 지금의 이 금액으로 올 수 있었는데 잠깐 보여드리면 11월 17일과 1월 15일 이런 거래들이 한 번씩 터져줄 때 제 시드가 크게 점프합니다. 이 거래에서 수익금만 27억 정도 되었죠. 이런 거래 이후에는 운영할 수 있는 시드 자체가 틀려집니다. 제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단기 저점과 고점을 판단해 개수 늘려가는지 정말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는 절대로 감에 의존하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8년 넘게 이 시장에서 투자해 오면서 생긴 통찰력과 철저한 데이터에 의해서 투자를 가져가고 그 정보의 결과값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그 근거로 사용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지표인데요. 보이시죠? 이 지표는 제가 정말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서 만든 지표입니다. 저 포함해서 코인 전문가들과 코딩 업자까지 섭외해서 오랜 기간에 걸쳐서 제작하였는데요. 거래량, 지표 분석, 거기에 해당 종목 고래 배집 트래킹까지 수많은 데이터들이 혼합돼서 그 결과값으로 이렇게 매수 매도 시그널을 띄워줍니다. 일봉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간봉, 분봉까지 사용 가능해서 단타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이렇게 신호가 뜰 때마다 선물하시는 분들은 롱과 숏으로, 저처럼 스윙 통해서 코인 개수 늘리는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그널 따라서 금액만 조절하면서 부분 매도, 부분 매수로 계속 개수 늘려가시면 돼요. 물론 이 지표도 100% 고점과 저점을 판단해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제 관점과 이 지표의 시그널이 일치되는 곳에서 저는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바로 이 금액이 제 투자를 증명해주는 결과죠. 여러분, 누군가 떠먹여주는 타점이나 거래는 일시적입니다. 직접 투자하는 힘을 기르셔야 해요. 이 지표가 우리 구독자분들 투자, 적어도 잃지 않게 하는 투자를 만들어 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이 지표 코딩 코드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공해 드릴 거예요. 왜냐? 저희 채널 초기 구독자님들에 대한 감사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아시죠? 구독은 꼭 해주시고 구독 인증 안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트레이딩뷰 안 써보셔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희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세팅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지표 코드 제공과 정보방 입장 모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